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함께 찾으셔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 봉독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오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계시록 이 장부터 계속해서 일곱 교회에 이제 편지를 어, 쓰게 되는데요. 그중 마지막 편지가 오늘 함께 읽은 라오디게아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어, 근데 아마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일곱 교회 중에 유일하게, 유일하게 아무런 칭찬도 받지 못하고 책망만, 책망만 받은 곳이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는 굉장히 어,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교역로가, 교역로가 통하는 그런 중심지, 교통의 중심지였기 때문입니다. 교통의 중심지다 보니까 모든 교역 물자들이 오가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돈의 흐름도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서 금융업도 굉장히 많이 발달한 도시가 바로 라오디게아였습니다. 또 양털과 목화로도 매우 유명해서 아주 굉장히 패션을 선두 지휘하는 그런 아주 패션에서도 훌륭한 도시가 바로 라오디게아 였고 또한 안약으로도 유명해서 의학 도시로도 불릴 만큼 굉장히 여러 면에서 아주 부유하고 훌륭한 도시가 바로 라오디게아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족할 것이 전혀 없는 도시였지만 딱 하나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물이었습니다. 자체 어, 물의 공급원이 없다 보니까 외부 다른 지역에서 물을 어, 수도원을 통해서 받아와야만 하는 곳이 바로 라오디게아였는데, 주변을 보니까 히에라볼리가 있고 또 골로새가 있습니다. 히에라볼리는 굉장히 뜨겁고 어, 아주 몸에 효능이 있는 온천수로 유명한 동네가 히에라볼리였고, 골로새는 아주 차갑고 시원한 물, 갈증을 해소할 만한 아주 시원한 물이 <clears throat> 있는 곳이 바로 골로새였습니다. 어, 이렇게 두 지역의 물을 히에라볼리와 골로새 교회, 어, 지역의 물을 이렇게 수도관을 통해서 공급받았는데, 아시겠지만 굉장히 장거리를 관을 통해서 이동하다 보면 아무리 뜨거웠던 그 온천수도 미지근해질 수밖에 없고 아무리 차가웠던 그 물도 미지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마시면 조금 역겨워서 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물이 공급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알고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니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흔히들 많이 오해하게 되는데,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어떤 신앙의 온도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어, 뜨겁다, 뜨겁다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앙적으로 뜨거운 그런 신앙을 갖고 살아라라고 하면 이해를 하겠는데, 차가운 신앙생활을 하라고 하면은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는 차가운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씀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를 어떤 신앙적인 온도로 해석하면 여기서 조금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어, 아무래도 그런 측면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라오디게아 주변의 그런 물의 상황을 잘 우리가 어, 고려하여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히에라볼리 지역의 온천수처럼 정말 뜨겁고 어, 몸에, 몸을 담그면 정말 효능이 있는 그런 뜨거운 물, 또는 골로새 지역의 아주 차갑고 시원한 물, 갈증을 단번에 해소할 만한 그런 시원한 물, 이 두 가지 물이 있는데 이 물처럼 그렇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뜨거운, 뜨거운 물로서의 유익을 주든지 차가운 물로서의 유익을 주면서 살라는 것이죠. 그런데 라오디게아에 그 물이 흘러 들어와서 라오디게아에 도착했을 때 그 미지근한 상태, 그 미지근한 상태의 물로는 전혀 누구에게도 유익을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너희의 신앙 상태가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히에라볼리의 온천수처럼 뜨거운 물로서의 그런 유익을 주는 삶도 아니고, 골로새 지역의 물처럼 차갑고 시원해서 사람들의 갈증을 해소할 만한, 해소할 만한 그 역할을 하는 삶도 아니고, 그저 미지근해서 마시면 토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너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어떠한 선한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고 교회와 세상에 전혀 유익을 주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그렇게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을 보니까 라오디게아 교인들, 그들 당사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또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이러니 아닙니까? 당사자들은 부족할 것이 전혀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가난하고 가련하고 눈이 멀었고 또 헐벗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원인이 무엇이냐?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그 미지근한 그런 물의 신앙생활을 유지하다 보니까 어느 누구에게도 유익을 주지 못하는 그런 신앙생활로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곤고하게 되고 또 가련하게 되고 가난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영적으로도 눈이 멀어서 자기의 수치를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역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더욱더 깊이 알게 되고 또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면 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더욱더 유익을 주는 데에 열심을 내는 것이 당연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의 그런 영적인 성장에 관심은 전혀 사라지고 안일함에 빠지기가 쉬워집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의지하는 것이 예수님이 아니고 다른 것일 때가 이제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 나의 지식과 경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내 모든 삶 속에 굳이 굳이 예수님이 필요치 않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물론 말로는 크리스찬이 어떻게 예수님이 필요 없다고 말하겠습니까? 하지만 입으로는 그렇게 말하지 않지만 내 삶은 어느 순간 굳이 예수님이 내 삶에 필요한가에 대한 그런 생각을 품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 보면 우리 역시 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처럼 미지근한 물의 그런 삶을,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냥 나 지금 상태, 내 지금이 너무나도 좋은 것입니다. 편한 것이죠. 교회 안에서 굳이 내가 차가운 물로서의 역할을, 뜨거운 물로서의 역할을 굳이 감당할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에 전혀 죄책감이 없습니다. 교회에 내가 어떠한 영향력을, 유익을 끼치며 살아가지 못하는 것에 전혀 마음의 가책도 없이 살아가게 됩니다. 교회와 세상에든 내가 정말 주님께서 주신 그런 은사를 가지고 유익을 끼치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살아가지 못하는 나의 모습에 전혀 죄책감도 전혀 아무런 감정도 없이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 생활을 우리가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미지근한 물의 상태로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 그것도 내 몸에 익숙해진, 내 몸에 익숙해진 그런 교회 생활에만 내가 하고 있는 것에, 아, 이것은 난 충분하다, 새로운 것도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고 그냥 지금 이 상태가 너무나 좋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면 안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냥 주일 예배 한번 드리는 것만으로 내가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하면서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나 자신이 공고해지고 가련해지고 또 가난하다는 그 사실조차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저 미지근한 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도 동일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 안 들을 자신 다 있으십니까? 물론 예수님 이렇게 책망만 하시지 않으십니다. 처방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 사랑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여 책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책망하여 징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방법 이십 절에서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데, 문을 쾅쾅쾅쾅 두드리고 계신데 문을 열지 않고 그저 자기 만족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서 그것들로 사는 것이 너무나도 그냥 편해서 예수님이 지금 문 밖에서 쾅쾅쾅쾅 두드리고 계신데 문을 열지 않고 그냥 이 삶에 만족하고 안일함에 빠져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놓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서 다른 것에 빠져있는 그 삶을 예수님은 지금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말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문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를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은 계속해서 강조하시는 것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나만을 의지해라. 나와 더욱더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라. 안일함에서 벗어나서, 안주함에서 벗어나서 다시금 예수님과의 뜨거운 신앙생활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각자에게 허락하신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전에 열심을 냈던 것, 우리가 과거를 생각하는 것 참 좋은 일입니다. 이전에 내가 어땠는지 중요하죠. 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 모습이 어떠한 것입니다. 이전에 내가 얼마나 열심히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것은 중요하지만 한편으로 중요치 않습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가, 지금 내가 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어떠한 유익을 끼치며 살아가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과연 예수님이 나의 신앙생활을 보면서 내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니까 정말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는 말씀을 우리의 삶을 보면서 하시진 않을까 돌아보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이제는 정말 뜨거운 온천수의 그런 역할을 감당하든지 아니면 차갑고 시원한 갈등을 해소해 줄 만한 그런 물의 역할을 감당하든지, 정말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예수님이 내가 어떻게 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 부분들을 우리가 잘 묵상하면서 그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지금의 삶 이대로가 좋사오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날마다 묻고 하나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라오디게아처럼 미지근한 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아닌지 이 시간 돌아봅니다. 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전혀 뜨겁지도 않고 시원하지도 않은 그런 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열심을 내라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문을 열고 나를 맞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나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모셔드리고 내 마음의 보좌에 주, 주님을 앉혀드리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는 삶, 주님과 친밀한 교제 나누는 삶 우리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정말 유익을 끼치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살아가는 정말 믿음의 사람들, 예수 안에서 능력의 사람들 되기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